바다가 생각나는 무더운 여름. 마산항에서 1.5km 해상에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돝섬은 섬 전체가 자연테마공원으로 조성돼 도심에서 즐기는 해상 유원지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. 돝섬에는 인공폭포, 동물원, 각종 조각상을 비롯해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합니다. 돝섬은 가락국 왕의 총애를 받던 후궁이 마산 앞바다로 홀연히 사라진 후 섬이 돼지가 누운 모습으로 변했다고 하여 돼지의 옛말인 돛을 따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요. 최근에는 복을 드리는 황금돼지섬이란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. 섬 전체가 꽃으로 장식돼 있는 해상유원지 돝섬. 해안선을 따라 파도소리 산책길을 만들고 섬 정상 쪽으로는 숲속 꽃향기길, 갯벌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갯벌 체험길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돝섬 곳곳마다 창원 비엔날레에 출품됐던 다양한 조각들도 있습니다.
도심 속 친환경 자연형 유원지로 거듭나는 해상유원지 돝섬. 국내 최초의 해상공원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축제가 펼쳐지는 돝섬으로 많이 놀러오세요.